안녕하세요. 로드용티비의 김용지입니다. 육백만 원대의 중대형 세단 두 차량을 가지고 나왔습니다. 첫 번째 차량은 대우의 알페온 모델이고요. 두 번째 차량은 현대 제네시스 비에이치 삼백삼십 모델입니다. 두 번째 차량, 현대에서 나온 제네시스 비에이치 삼백삼십 모던 스페셜 모델입니다. 연식은 이제 이천십삼 년에 등록을 했고요. 이천십사 년형 모델인데 주행거리가 십구만 킬로미터를 좀 넘었습니다. 조수석 쪽으로 하우스 작업을 했던 차량인데 수리가 깔끔하게 잘 돼서 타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고요. 나중에 혹시라도 이제 뭔가 문제가 있으면 조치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현대에서 나온 대형 세단 중에서 제네시스 모델이 아직도 가장 인기가 많은 차량입니다. 판매도 많이 잘 되고 있고요. 무사고 차량 같으면은 최저 천, 천만 정도까지 이제 거래가 되는 차량인데요. 오늘 차량 판매 가격은 육백구십만 원입니다. 굉장히 어, 저렴하게 구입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. 저랑 같이 살펴보도록 하시죠. 본넷은 약간 돌방이라든가 이런 게 좀 눈에 보이긴 하는데요. 붓칠하는 흔적은 좀 보이고요. 그릴도 약간 좀 해짐 부분이 좀 있어 보이고요. 운전석과 조수석의 라이트 어, 상당히 깨끗합니다. 범퍼도 상태는 양호한데 이제 크롬이 약간 좀 변색이 된 부분들은 좀 아쉬운 부분이 있고요. 요거만 따로 부품을 사서 교환을 하시면 더 깔끔하게 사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휀다 부분도 마찬가지로 좀 깨끗하고요. 타이어 상태도 좋습니다. 거의 한 칠십 퍼센트 들어가 있고요. 사이드 미러도 깨진 게 없이 깨끗하고 있고요. 문짝이나 뒷문짝도 마찬가지로 깨끗합니다. 리어 패널 그쪽도 깨끗하고요. 현재 전반적으로 썬팅 상태도 굉장히 양호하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루프도 깨끗하게 되어 있고요. 뒤쪽 타이어는 한 오십 퍼센트 남아있는 것 같고요. 휠 기스 좀 있습니다. 후미등이나 뒤 범퍼 하단 부분들도 깨끗하게 되어 있습니다. 후방 감지기나 들어가 있고요. 일단 트렁크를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굉장히 넓게 지금 빠져 있죠. 트렁크 공간이 약간 좀 기스가 보이는 보이는 있고요. 스페어 타이어 어, 들어가 있는 거 확인되고요. 공구랑 다 있는 거 확인이 됩니다. 자, 조수석도 전반적으로 훑어보시면 문콕이라든가 도장을 다시 또 해야 되는 부분들은 딱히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. 크롬 손잡이 약간 좀 변색된 부분들 저런 게 이제 했으면 좋겠다라고 싶으시면 제가 한번 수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전반적으로 깔끔하고 양호합니다. 휠도 크게 기스나지도 않고요. 실내에 들어왔는데요. 계기판에 키로수 십구만 천육백이십이 킬로미터 보시면 되고요. 핸들 상태도 지금 깨끗하게 양호하게 잘 되어 있고요. 크루즈라든가 이런 기능들, 볼륨 스위치 이런 것들 이제 블루투스 같은 관련된 기능들은 버튼은 다 작동이 다 잘 되고 있고요. 센터 페이스로 가면 내비나 오디오 관련돼서 이렇게 이제 볼 수 있는 화면이 나오고요. 후방 카메라를 누르면 어, 선명하게 어, 잘 나오고 있습니다. 현재 지금 에어컨을 틀어놨는데 굉장히 시원합니다. 이런 이제 공조장치라든가 이런 것들은 다 작동이 잘 되니까요. 걱정하지 마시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씨디 들어가는 공간이 있고 통풍이나 열선 시트 다 작동이 되고요. 파킹 스위치, 기아를 변속을 했을 때 튕기는 이런 어, 미션에 관련된 거는 눈에 보이지 않고 있고요. 하이패스 룸미러, 블랙박스, 앞에 대시보드에 여름에 덥지 말라고 카바 같은 게 씌워져 있고요. 전동 시트 지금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. 마찬가지로 여기 조수석에도 전동 시트가 있는데 제가 확인을 해봤는데 잘 되는 거 확인을 했고요. 뒷자리도 굉장히 앞에 공간과 뒤에 공간이 굉장히 이 사이가 넓습니다. 시트도 굉장히 깨끗하게 보존이 되고 있습니다. 해짐이나 이런 게 없고요. 중간에 armrest도 이제 컵홀더도 들어가 있고 이렇게 해서 지금 이쪽 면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깨끗하게 해지거나 뭐 그런 게 전혀 눈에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. 육백만 원대라면 굉장히 저렴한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. 이천십삼 년에 십사 년형 모델인 제네시스 비에이치 삼백삼십 모던 스페셜 모델을 제가 설명을 해드렸고요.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주행거리는 좀 많지만 가격이 좀 저렴하다. 육백구십만 원입니다. 이제 꼼꼼히 따져보셔서 필요하시면 언제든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어떠셨나요? 한 대는 대우의 알피원 차량하고 또 한 대는 현대 제네시스 차량을, 어, 두 대를 말씀을 드렸고요. 가격은 이제 둘 다, 어, 육백만 원 안으로 책정된 금액이니까 보셔서 괜찮다라고 싶으시면 아래 연락처로 전화 주시면 성심성의껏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두 대 차량이 어느 차량을 사시든 후회하지 않을 정도로 차량에 대해서는 자신이 있으니까요. 언제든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안녕.